이렇게 뭐 말복이니까 삼계탕 먹겠냐 뭐 이러면서 이렇게 이제 영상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장 보는 장면들을 봤을 때는 여타 부부와 별 뭐 이런 어떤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 이제 그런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뭔가 사이가 그렇게 뭐 나빠 보이는 느낌도 아니고 뭐가 문제일까? 물론 제목에서 어느 정도 나와는 있지만 근데 그렇게 좀 봤어요. 이 부분은 참고로 맞벌이 부부예요. 참고로. 근데 여기서 이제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 남편 이렇게 해서 자막이 깔려서 나오는데 아들이 이제 뭔가를 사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들은 카트에 지금 타 있는 좀 아이고요. 근데 여기서 아내가 이제 답을 하는 게 돈 없어서 안 된다. 엄마 지금 뭐 카드도 막히고 돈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이 사이가 좀 좋아 보였었던 남편이 혼자 욕까지 쌍욕까지 하면서 갑자기 분위기가 심각해져요. 그러니까 아내한테 욕하는 게 아니라 아유 씨발 막 이런 거 있죠. 그냥 그런 거 하면서 뭐야 갑자기 왜 분위기가 뭐 이렇게 갑자기 급발진을 해? 뭐 이랬는데 남편이 좀 빌런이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상황을 좀 지켜봤습니다. 분위기가 좀 심각해지길래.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아내가 보면은 이제 뭐 가다가 뭐 집에도 이제 뭐 세제가 떨어졌는데 세제도 사야 된다 뭐 이러면서 하는데 남편이 계속 이제 짜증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욕까지 하고. 근데 여기서 아내가 계산하기 전에 갑자기 물건을 카트에 다 담아왔잖아. 자기야 일부는 자기가 좀 계산해주면 안 돼? 자기가 좀 계산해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해요. 남편이 여기 막 머리 긁으면서 짜증이 나 있죠. 그래서 누군가 이거를 봤을 때는 아니 남편이 뭐 물건 몇 개 좀 대신 계산해달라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남편이 대노하는데 이 부부의 사연을 알고 나면 그런 말을 못해. 왜냐면 이 부부는 서로 지금 맞벌이를 하고 있고요. 남편은 아내에게 생활비를 한 달에 200씩 주고 있어요. 200은 좀 작은 거 아니냐? 아니죠, 아니죠. 왜냐면 서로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남편이 200을 주고 아내도 만약에 수입이 버금가는 수입이 있어서 아내도 만약에 200을 냈다라고 치면 이 가정의 생활비는 한 달에 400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근데 아내의 벌이가 부족해서 아내가 100밖에 못 냈다라고 하더라도 토탈 300이 되는 거예요. 생활비가. 한 달에 순수 생활비만 300이라는 거는 절대 작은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여유 있는 생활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돈 터치 부부라고 해서 제목을 봤을 때 제가 이제 풀 영상을 본 건 아니지만 이 부부는 서로 이렇게 돈 관리를 각자가 알아서 하는 부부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생활비는 결코 부족한 게 아니고 그런 상태임에도 남편에게 일부 이제 자기 돈이 지금 없다면서 계산 좀 일부는 네가 좀 해줘라 라고 하니까 남편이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내가 200이란 생활비씩이나 줬는데도 불구하고 기껏 이거 장 보는데 얼마나 들까 형님들?
보통 한 15만원, 20만원 장 볼 거 아니야. 많이 사면 한 30만원 사고. 그것도 돈이 없어가지고 돈 보태달라고 하니까 남편이 이제 눈이 돌아가는 거죠. 왜? 내가 200을 준 거에다가 나는 돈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튼 결국 남편은 카드 지금 막혔어 뭐 이런 말 나오죠. 남편이 여기서 이제 눈이 돌아버려. 그러면서 생활비도 줬는데 도대체 내가 왜 결제까지 해야 되냐. 돈이 이중으로 들어간다 이거예요. 이중으로. 아내가 돈 관리를 못하는 거야 아예. 월 200만 원씩 지급하고 있다 나오죠. 그래서 결국 남편은 일부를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을 가져다가 아내가 원하는 대로 결제를 해줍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라 지금 이 아내는 뭐 카드 막혔다, 뭐 돈이 뭐 생활비가 부족하다 뭐다 이러면서 온갖 얘기를 하면서 남편한테 어필을 하고 뭐하고 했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 아내가 아들한테 아들 너 뭐 그 킥보드 탈래? 그러면서 아들을 이렇게 데리고 나와요. 아들 이렇게 킥보드 같이 타면서. 그러고 간 데가 어디냐? 다이소. 다이소를 가는데 보통 이렇게 다이소를 애들을 데리고 가면 장난감 코너는 일단 무조건 패스시켜요. 애들 보이게를 안 합니다. 애들이 또 사달라고 쪼르고 뭐하고 하면 장난감은 자식 키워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장난감은 끝이 없어요. 애들한테. 그러니까 자주 사주면 자주 사줘서 더 좋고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나중 되면 그냥 하루 놀고 그냥 버려버려. 그냥 창고에 그냥 짱 박아놔. 그리고 또 다른 거 사달라 그러고 또 사주면 또 어디다 뭐 짱 박아놓고 또 다른 거 사달라 그러니까 얘들이 끝이 없어요. 이게 애기들이다 보니까 뭐 자제력, 통제력 뭐 이런 게 없으니까 이제 그렇겠지. 근데 이 엄마는 어떠냐? 가만히 있는 아들에게 장난감 구매를 권유해요. <laughs> 직접 몸소 데려가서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아니면 이거 살까? 이러면서. 애는 별로 생각도 없는데. 그러니까 좀 전까지만 해도 돈 없다 돈 없다 했으면서 여기 또 애 데리고 와서 장난감 또 사주고 앉아있어. 보면은 돈이 없다며 남편에게 결제를 미뤘던 불과 당일에 있었던 일인데 낮과는 다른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돈을 좀 아끼고 뭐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고 이제 다이소 쇼핑을 마치고 돌아와서 남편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는 남편의 씬으로 이제 장면 전환이 돼서 시작이 돼요. 그러면서 이 부분은 다시 설명을 드리지만 각자 돈 관리를 하는 부부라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근데 이 아내는 자꾸 남편의 월급을 궁금해해요. 그러니까 남편의 입장에서는 이미 협의된 생활비를 200씩 빠짐없이 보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거기에 계속 빵꾸를 내면서 하고 있는 건 아내고. 그러니까 이 씬에서 남편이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거야. 내 급여를 왜 궁금해 하냐면서. 왜? 급여를 자꾸 궁금해하는 게 뭐냐면 뻔하거든. 아내의 그 노림수가 뻔하단 말이야. 여기서 아내는 남편의 수입이 평균 400이라고 가정하면 만약 좀 수입이 늘었다라고 하면 돈을 더 받아낼 생각으로 얼마만 더 줘라, 이제 그러려고 물어보는 거고, 이 수를 뻔히 읽고 있는 남편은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지금 현재 그 상황에 있는 거야.
보면은 공개 안 하는 게 왜 그러냐 그러면서 아내한테 너 도대체 돈 어디다 쓰냐 생활비 이걸 얘기를 하는데 아내는 여기에 대한 말은 또 쏙 넣어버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합니다. 언급을 안 해요. 밥솥도 마음에 안 든다고 바꾸고 세탁기를 5년이나 썼다면서 그냥 상의 없이 바꿔버려요. 아무튼 자기 앞가림하고 뭐하고 하면 뭐 남편도 상관은 없죠. 그죠? 왜냐면 돈 관리 각자 알아서 하기로 했으니까. 심지어 거기다가 건조기 세탁기 이것도 돈이 여유가 있으면 바꾸면 뭐 누가 뭐라 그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바꾸긴 했는데 렌탈로 바꿔요. 렌탈로 구매해요. 자, 렌탈은 초기 비용은 안 들어가는 장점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렌탈은 어때요, 형님들? 중간 그 생산 유통 그 구조에서 그게 하나가 더 늘어난 구조잖아. 자, 삼성전자의 세탁기면 마진을 삼성만 남기면 되는데 렌탈로 가버리면 삼성전자도 마진을 남겨야 되고 렌탈 업체도 마진을 남겨야 되잖아. 그러니까 금융이 중간에 껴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웃돈을 얹어서 한마디로 사는 거야. 초기 비용 아끼려고. 무조건 더 비싸게 사는 거죠. 거기 이제 밥솥도 그렇고 뭐 에어컨이며 뭐 세탁기, 건조기 이런 전부 이런 것들을 카드, 할부, 렌탈 빚으로 샀다라는 게 이제 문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또 이제 뒤에 나오는데 이제 이런 것들, 이거 렌탈 중으로 나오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차를 결혼 생활 7년 차인데 여지껏 4-5대를 바꿨다라고 해요. 예. 자동차를. 여기서 정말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 아무리 돈 관리를 각자 하고 뭐하고 하더라도 차를 7년 동안 4-5번을 바꿨다. 그래서 차 할부금 질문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제 여자 얘기가 나와요. 원래 차가 제네시스였대. 요렇게 보는 게 낫겠다. 원래 차가 제네시스였대. 아니 돈도 매번 없어가지고 무슨 시부레 뭐 장 보는 돈도 없다 보태달라 뭐하고 이러면서 제네시스를 탔다라는 게 나 존나 충격이었다 진짜로. 아 이거 제네 땡땡이라고 하는데 제네시스밖에 없지 않아요? 뭐 다른 차가 또 있나? 아무튼 제네시스였는데 이거를 팔고 투싼을 샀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차가 옵션이 없어서 도저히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옵션이 없어서. 그러고선 바꾼 게 풀옵션 카니발로 바꿨다라고 합니다. 풀옵션 카니발로 교체. 예. 귀를 의심. 그러니까 지금 두 대의 그 옵션이 없다는 투싼 그거는 아직 할부도 안 끝났겠죠. 그것까지 해가지고 두 대를 같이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물론 그 차를 팔고 했기 때문에 할부금은 이제 얼마 안 남아 있겠지. 판 돈은 다 갚았을 테니까. 그죠? 근데 아무튼 팔고 남은 돈을 갚아도 만약에 풀할부로 했으면 그 풀할부 전액을 못 갚아. 왜냐면 감가가 더 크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두 대의 할부를 지금 내고 있다라는 거고 한 달에 80만 원씩 내고 있다. 근데 우리가 잠깐 생각해보면 자, 카드값 나가고 거기 렌탈비도 못해도 한 달에 한 20 이상 나갈 거고, 자동차 할부에 본인 혼자 뭐 출퇴근하는데 쓰는 돈, 뭐 화장품 사는 돈, 뭐 본인한테 들어가는 돈도 있을 거 아니야? 거기에 뭐에 이거 하면은 얘는 월급을 빚 갚는데 다 쓰고 있어. 내가 볼 때는. 그리고 남편이 200 주는 거 같고 그것도 갚는데 보태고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그 남은 거 가지고 생활비를 하려니까 그게 모질라 안 모질라? 당연히 모질라지. 그러니까 남편은 환장하는 거야. 이게 모질랄 돈이 아닌데 모질라니까. 아무튼 이 영상에서 아내의 수입은 공개되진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이거 보셔가지고 아내의 수입이 얼마인지 아시는 분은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다시 이제 부부의 대화신으로 이제 넘어와요. 그러면서 아내는 서로의 급여를 공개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남편이 먼저 얘기한 거는 아내가 어디에 쓰는지 모른 채 다달이 생활비를 줘야 했던 남편이다. 그러니까 도대체 돈이 쓰이는 내역이 궁금하다. 그걸 공개해라 이거예요, 남편은. 근데 남편이 알고 싶은 건 말해주지 않고 본인이 알고 싶은, 너 도대체 실급여 실수령액이 얼마냐 좀 나한테 좀 알려줘라. 아내가 궁금한 건 이거예요. 그래서 남편의 말에는 대답 안 하고 남편 월급만 오히려 계속 반대로 물어보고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남편은 알려주면 너 지금 내가 생활비 200 주고 있는데 너 더 달라고 하려고 너 자꾸 나한테 이 월급 얼마 받았냐 물어보는 거 아니냐, 내가 진짜 알려주기 싫은 게 아니라 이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랬더니 아내는 아니 내가 필요하면 더 줘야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근데 남편이 능력이 없는 사람은 또 아니야. 한 달에 한 400-500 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너랑 나랑 급여가 같냐 이런 걸로 봤을 때 여자는 급여가 얼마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남편이 500만 원이 만약에 들어왔다라고 하면 좀 더 주면 우리가 좀 여유가 있고 좀 좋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여자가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남자가 사자후를 질러요. 남편이 그냥 개빡이 쳐가지고 주면 뭐하냐 이거야. 어딘지도 모르게 다 삭제될 건데 주면 뭐하냐 이거야. 여기 또 이제 나오는 얘기가 아내가 생활비가 부족해가지고 그걸 채우겠다고 개인 신용대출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있어. 내가 300을 버는데 150씩을 써. 그래서 내가 150씩을 저축을 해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청천벽력 같은 어떤 일이 우리한테 생겼어. 그래서 갑자기 목돈이 필요해서 대출을 한 사람은 그 대출을 반드시 갚습니다. 반드시 갚아요. 근데 내가 300을 버는데 300을 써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350이 필요해서 도저히 안 돼서 대출을 받아요. 이런 사람은 절대 못 갚습니다. 왜냐면 당장은 대출 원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유가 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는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뭐예요? 쫙 올라간 거 아니에요. 300 쓰던 사람이 이제는 대출을 받고 나면 한 달에 얼마가 나가는 거냐면 350 나가는 건데 여기에 원금까지 들어왔고 여윳돈이 생겼잖아. 그럼 300 쓰던 사람이 대출 원금 포함해서 350이다라고 하면 내가 쓰는 돈이 350이 되는 게 아니라 450으로 늘어나 버려요. 돈을 훨씬 더 쓴단 말이죠. 결국은 못 갚아요. 못 갚으면 어떻게 되냐? 또 대출을 봐요. 또 대출. 그래서 그 대출 갖고 현재 연체될 만한 걸 메꿔요. 메꾸고 돈이 남죠. 남은 돈은 또 써요. 그러면 이제는 300 버는 사람이 500이 나가는 돈이 되는 거야. 대출까지. 그러다가 안 되면 또 대출을 받아요. 이게 반복이에요. 나중 되면 뭐예요? 터져요. 나중 되면. 그때 가면 이제 뭐 개인회생이다, 뭐 신용회복이다 이거 하는 거야. 결국 이렇게 되는 거거든. <laughs> 근데 지금 이 아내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남편이 생활비를 더 주고 뭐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비 습관이 고쳐져야 답이 나와요. 근데 지금 무분별한 소비에 지금 충동 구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월천 벌어도 이건 저축 못해요. 이 여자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잖아. 월천 벌어도 저축이 안 됩니다. 월천 벌어도. 그래서 이 부부가 테이블에 앉아서 대화를 하는 이 와중에도 지금 계속 지금 언성이 높은 대화를 계속 이어지거든요. 이걸 요약하자면 아내는 남편한테 야, 나도 똑같이 맞벌이 하는데 너 도대체 수익 공개를 왜 안 하냐? 여기에 아내가 뭐라냐면 주변 도로를 시전해요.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아니 다른 집은 다 공개하지 않냐? 근데 왜 우리는 공개 안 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얘들은 주변 도로를 시전할 게 아니야. 왜? 애초에 시작부터 다른 집이랑 다르게 다른 스타일로 하기로 약속을 하고 시작을 했잖아. 그게 뭐야? 우리 돈 관리는 각자 하면서 살자. 이렇게 해놓고 주변 도로를 시전해. 근데 또 남편이 너가 소비한 내역을 나한테 다 까봐라 했더니 그거는 말 돌려버려. 자기한테 필요한 것만 뷔페식으로다가 주변 도로에. 그러니까 주변 도로도 뷔페식으로 한다는 얘기야. 뷔페식으로. 필요한 거는 주변 도로, 아닌 거는 말 돌리기. 그래서 남편은 내가 공개를 해봤자 어차피 네가 돈 더 달라고 하는 거 그거 빼곤 뭐가 더 있냐. 그리고 더 달라고 하는 걸 내가 더 주면 네가 멈출 순 있냐. 500번 더 하면 더 달라 할 거고 600번 더 하면 또 더 달라 할 거고 끝이 없지 않겠느냐. 그러자 여기서 아내는 아니 그러면 좀 더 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남자가 이제 사자후를 지른 거예요. 왜? 여기서 남자가 얘기한 것은 뜻 자체가 뭐예요? 소비를 있는 돈 내에서 쓸 줄 아는 법을 배워라. 지금 그 말하는 거 아니야. 너 계속 내가 얘기하면 너 더 달라 그럴 거 아니야. 더 더 달라 그럴 거 아니야. 그러면 그게 끝이 없다. 이 얘기를 좀 짧게 얘기한 거야. 짧게. 내가 700을 벌어도 800을 벌어도 1000을 벌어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내에서 수입 내에서 쓰는 법을 배우고 좀 그 방법을 좀 하려고 하고 자제를 하고 통제를 하려고 좀 노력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자는 이 말을 다 듣고 한다는 말이 더 주면 되지 않아? 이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자가 눈깔이 뒤집히지.
대화가 안 통한다면서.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대출 얘기가 나오고 했는데 대출이 또 끝이 아니고 대출이 1,500이 생겼고 그것만이 끝이 아니라 카드를 또 쓰는데 일시불로 이제 긁은 거 있잖아. 그거는 죄다 할부로 전환하고 그 다음에 또 일시불로 또 긁잖아. 할부는 또 할부대로 내야 되니까. 그건 대출이잖아. 순수 할부금이니까. 일시불로 또 추가로 긁은 건 리볼빙이에요. 리볼빙. 리볼빙이 뭐냐? 결제 금액이 이달에 결제 금액이 100만 원이 나왔어. 단돈 1,000원이라도 못 갚으면 연체가 떠버리는 거야. 그러면 신용카드 다 막혀버리죠. 그거를 리볼빙 서비스를 신청하면 10%만 갚아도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만 원이면 10만 원만 갚아도 이달 결제를 한 걸로 넘어가죠. 대신에 그 남은 90만 원은 플러스 이자까지 붙어서 다음 달로 이월이 돼. 그러니까 이번 달에 100만 원 나오면 다음 달에도 100만 원 나오겠지? 거기에 플러스 리볼빙 된 금액까지 합치면 200이 나온다는 거야. 190이. 그 다음 달은 380, 450만 원 되는 거고. 이게 계속 곱절로 늘어가는 거야. 복리로. 근데 이 상황을 지금 1년째 버텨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합니다. 1년째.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이 사실은 남편이 모르고 있다. 이거를 방송에서 처음 까발렸다 이 얘기예요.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 굉장히. 근데 여기서 얘기가 또 끝내는 게 아니라 일본 얘기가 또 나와요. 일본 갔을 때 비행기표 산 거. 이 얘기가 뭐냐? 아, 참 머리가 아픈데 이 집이 나름 모은 돈이 많고 여유가 있고 그래 보이진 않는 게 집 이사를 하면서 남은 보증금으로 밀린 카드값을 갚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내가 전세를 살면 전세값이라고 하지 보증금이라고는 잘 안 하거든. 그렇다란 얘기는 크게 잡았을 땐 반전세 아니면 월세 산다는 얘기야. 월세. 그러니까 이제 보증금에 차액이 있었다라는 거죠. 내가 이번 집에 있는 거는 예를 들면 보증금이 5천인데 이사할 집은 보증금이 4천이야. 그럼 1,000만 원이 남잖아. 이제 그 돈을 갖고 이 여자는 카드값을, 밀린 카드값을 갚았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대출에 중독이 돼 있는 사람들은 내 대출이 깨끗해지면 못 살아. 대출이 또 만땅 나와야 돼. 여기 목까지 차야 그때부터 뭔가 좀 씨발아 도파민 돋고 아이고야 이거 막 외줄타기 막 하는 심정으로다가 야 이거 못 갚으면 좆되는데 이거 큰일이다. 요 정도는 차올라야 얘들이 사는 맛을 느껴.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이제 카드값 다 갚고 뭐하고 깨끗해지니까 뭐야? 다시 카드값도 만들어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마침 남편이 하루 쉬는 날까지 생기고 하다 보니까 일본 여행을 떠납니다. 일본으로. 근데 정말 엽기적인 건 뭐냐면 누가 해외여행을 이딴 식으로 가. 일본 여행을 시간이 하루 쉬는 거라 남편이 일본 여행을 1박 2일로 가.
그러면 뭐야, 세 가족이 가는데 비행기 값만 왕복 이게 얼마야? 비행기 값만 갖고 놀아도 한국에서 먹고 자고 다 놀잖아. 1박 2일인데. 솔직히 해외여행을 뽕을 뽑으려면 못해도 최소한 3박 4일은 가야지. 이거 비행기 값만 다 들이는 거 아니야 완전. 이거를 1박 2일로 가니까 MC들이 다 놀래. 야, 이건 뭐 출장도 아니고 누가 여행을 1박 2일로 가냐. 아무리 일본이란 나라가 가깝다라고 해도 교통비가 그래도 비행기 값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남편이 반대를 하고 뭐하고 해도 아내가 해외여행을 한 번도 못 가봤다면서 꼭 가고 싶다고 하니까 남편이 아내한테 맨날 짜증 내긴 하는데 그래도 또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 남자들이 또 안 그런다니까. 괜히 또 마음이 또 짠해. 한 번도 못 가봤다니까. 에휴, 그래 그래. 내가 결혼해가지고 아내 해외여행도 한번 못 보내주고 뭔가 좀 마음이 쓰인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남편이 아유 그래요, 이번에 한번 갔다 오자. 이렇게 계속 거절을 못하고 결국은 간 거예요. 갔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문제가 또 발생돼. 얘들이 전부 다 해외여행을 단 한 번도 안 가봤어. 그렇다 보니까 7시 비행기인데 이게 무슨 시외버스 타는 것처럼 시외버스 티켓 끊어가지고 타는 것 마냥 7시까지 가면 비행기 타고 바로 출발할 거로 생각한 거야. 그래서 공항을 7시에 딱 도착을 한 거야. 한 6시 50분쯤에. 한 10분 전 도착을 한 거야. 원래 가면은 여권 뭐 하고 뭐 해외 수속 받고 뭐 짐 붙이고 뭐 하고 해야 되잖아. 이거를 일부러 10분 전에 간 거야. 그래가지고 비행기 왕복 티켓을 순수 그냥 생으로 날려버려. 그리고 또 끊어. 그냥 집에 가자 이랬는데, 야, 우리가 지금 날린 거는 가는 티켓만 날린 거다. 지금 편도 하나만 더 사면 되는데 지금 이거를 날리면 오는 것까지 날려야 된다. 오는 표까지, 왕복표를 다 날려야 된다. 그러니까 가는 표만 사자. 그러면 이득이다. 이게 어떤 도대체 계산 방식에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래서 재구매를 또 해요. 표를. 재구매를 또 해가지고 결국엔 갑니다. 결국엔 가요. 그래서 얘들이 1박 2일 동안 쓴 돈이 무려 200만원. 여행 경비가 200만원 썼어. 근데 또 여행 경비는 뭐야? 할부로 결제했어. 할부. 할부. 그러니까 좋게 얘기해서 할부지. 대출 받아가지고 여행 간 거야. 대출 받아가지고 여행 간 거라고. 이게 뭐 20대 초반 진짜 철없는 애들 한 짓거리도 아니고 애 엄마라는 사람이 한 거야 이게. 대출 받아서 해외여행. 남편 표정 봐. 울기 직전이야. 얘 진짜 좀 살려줘라. 얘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 내가 지금 시부레 조상이 뭐 조희팔이냐 뭐냐 도대체. 아니 우리 조상이 무슨 이토 히로부미냐 뭐냐 시부레 이게 도대체 내가 뭔 죄를 졌길래 이런 형벌을 받고 있냐? 지금 이 표정이야 지금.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나한테 왜 이렇게까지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무튼 그래서 200을 썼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카드빚, 그러니까 할부 대출 받아서 여행 갔다 왔다. 그러자 오은영 씨가 질문 하나를 합니다. 네, 궁금한 게 있어요, 아내분께. 그래서 질문을 해요. SNS 사진 올리고 이런 거를 혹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나요? 그랬더니 중요하게 생각을 한대. 제가 이거 보면서 진짜 또 한 번 느낀 게, 야, SNS가 진짜 문제긴 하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됐어요. 그러니까 왜 저럴까 생각하는 게 이제 다른 이유도 많겠는데 분명 저 SNS 이유가 한 몫은 어느 정도 했다라고 봐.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예를 들면 세탁기를 멀쩡한 세탁기 고장도 안 나는데 그냥 신제품으로다가 최근에 새로 나온 걸로다가 바꿔버려. 그 SNS 딱 올려. 맘카페에도 올려. <clears throat> 새로 샀다면서. 그럼 막 댓글에 막 달려. 아이고 나도 이거 사고 싶었던 건데 부럽네요. 저도 바꾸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이런 댓글 막 달리면 또 기분 좋은 거야. 내가 막 우월해진 것 같고 내가 막 부자 된 것 같고 에어컨 바꾸고 올리고 밥솥 바꾸고 올리고 이런 거 SNS에 다 올리고 자랑했을 거 아닙니까? 일본 여행 간 것도 그렇고 자동차 바꾼 것도 그렇고. 물론 이 모든 게 SNS 하나 때문이다 라고 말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게 아무리 못해도 10% 이상의 몫을 좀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니까 퍼즐도 좀 맞춰지고 이제 그러는데, 이걸 정리를 좀 해보자면 제가 이제 풀 버전은 아니고 17분짜리 영상 하나 봤는데, 제 느낌에는 서로 이제 급여 공개 안 하고 각자 이제 돈 관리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DON터치 부부겠죠. 각자 생활을 터치하지 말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도 터치를 안 해요. 그러니까 아내가 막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가 진짜 지 능력돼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막 빚져가면서 이 짓거리 하는 거야. 본인이 아무리 똥을 싸놔도 본인이 책임만 지면 상관이 없는 상황이야, 이 부분은. 왜냐면 각자 우리는 돈 관리 알아서 하자 이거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싼 똥을 자꾸 남편한테 치워달래. 남편한테. 그리고 200이라는 생활비도 있지만 나도 여기에 생활비를 같이 보태야 되는 의무가 있죠. 그럼 최소한 300 아니야. 이만한 금액을 집에다 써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야. 300이라는 돈을 형님, 애가 아직도 뭐 학원 갈 나이도 아니고 저렇게 어린데 생활비가 300이면 나 부유해. 집에 냉장고에 막 고기, 한우, 먹을 거 막 가득 차 있어야 돼. 진짜로 형님들. 근데 아까 장 보러 갔을 때도 아내 돈 없다고 돈 보태달라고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남편이 지금 200 생활비 주고 이러는 게 아내가 사사로이 쓰는 막 이런 돈들의 빚 갚고 이런 데 다 뒤로 다 들어가는 거야, 돈이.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진짜 좀 답답하더라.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내가 맞벌이만 해도 그 남편은 결혼 잘한 거다. 맞벌이만 해도 웬만한 문제가 다 해결이 된다. 정병 걸릴 일도 없고, 뭐 우울증 걸릴 일도 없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정신건강도 건강하고, 집안일도 오히려 더 잘할 수 있고 그렇다.
뭐 이런 비슷한 얘기들을 예전에 이제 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어떠냐면 맞벌이를 하면 또 일하기 싫어가지고 출근하면은 무슨 뭐 공황장애가 온대. 그래서 일 못 나가겠다. 또 지금 이 부부 봐봐. 맞벌이까진 좋은데 돈을 개 곱창 내서 쓰고 앉아있고, 맞벌이까진 좋은데 집에다가 쓰는 돈을 자기가 다 엄한 데 쓰고 있고, 자동차 할부금 갚는 데 쓰고, 카드 리볼빙 이자 갚는 데 쓰고, 그러니까 맞벌이를 해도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전업주부를 하면 또 전업주부 한다고 혼자 무슨 얼마 전에 사연 나온 거 봐봐. 남편이 육아 안 도와줘가지고 쌍둥이 애기를, 그죠? 하늘나라로 보내버렸잖아. 그거에 대한 왜 그랬냐라고 물었더니 이유가 남편이 육아를 안 도와줘서 홧김에 그랬다 이거야. 그러니까 또 이거는 뭐 극단적인 상황이긴 하죠. 범죄 사건이니까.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전업주부를 해도 뭐 독박육아다 독박살림이다 불만이고, 맞벌이를 하면 맞벌이 한다고 지랄이고, 한국 남자들이 도대체 이 대한민국에서 좀, 아니 어찌됐든 가정 이루고 내 이세를 갖고 애 키우면서 어느 누구나 안정된 생활, 평안한 삶을 꿈꾸잖아. 도대체 한국 남자들이 어떻게 여자들을 만나서 결혼해서 그런 삶을 꿈꿀 수 있겠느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면서. 그렇게 이 사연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